네, 안녕하십니까. 백호선장입니다. 아, 전곡항에 왔습니다. 예, 자주 오는 것 같아요. 바람이 살살 불고 있는데요. 아, 왜 왔느냐? 뒤에 보고 있는 와이에프알 이십칠 이 배를 그 시험주행 해보려고 왔습니다. 오늘 그 새로운 선주님한테 예, 선택을 받을 것 같기는 해요. <laughs> 예, 새로운 주인을 마, 여기 마, 맞을 것 같아서요. 아, 뭐 새로운 선주분한테 이전하기 전에 어, 배 테스트를 미리 하는 거, 하는 게 원칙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배 성능이 어떻게 나오는지, 어, 저도 이 배를 개인적으로 많이 좋아하긴 하지만 어, 시승해보는 거는 처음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한번 시승해서 제가 뭐 기회가 되면 운전도 한번 해보고요. 어떤 성능을 발휘하는지, 엔진하고 연식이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예, 뭐 성능은 좋을 거라고 믿지만 그래도 혹여나 어, 예, 몰라서요. 그 다음에 이제 뭐 새로운 선주님한테 전달하기 전에 기본적으로 이제 점검할 거를 점검을 하기 위해서 오늘 왔습니다. 자, 만약에 이제 오늘 계약이 되고 새로운 선주, 아, 바람이 좀 불어서요. 아, 새로운 선주님한테 배가 이전이 되기 전에 만약에 오늘 뭐 다른 새 주인을 맞이하게 되게 되면 배를 육상에다 올려놓고요. 밑에 뭐 아무래도 수상기로 했던 배 같은 경우는 어, 이물질이 바닥에 붙거든요. 예, 특수 페인팅이 발라놨다 해도 좀 지저분하겠죠. 아무래도 바닥에 뭐, 어, 녹조도 좀 끼고요. 그런 부분으로 배를 육상에 올려놓고요. 트레일러가 있습니다, 이 배는요. 그렇기 때문에 육상에 올려놓고 이물질 싹 제거해 놓고 점검할 거는 싹 점검한 다음에 어, 새로운 선주님한테 전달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배는 오늘 판매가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 차후에 이 동급 모델이 좀 매물이 또 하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이 영상을 보시고 아, 그 배는 팔렸다라고 인지를 하시긴 하지만 동급 모델을 또 구매 희망하신 분들은 똑같은 모델이 또 한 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요. 뭐 안에 옵션은 조금 틀리긴 하지만 그 옵션은 이제 뭐 지금 보시는 배는 가이드 모터가 달려 있지만 그 배는 가이드 모터가 없다는 거 좀 아쉽게도, 예, 그거 외에는 다른 건 다 거의 비슷합니다. 자, 일단은 이따 오후에, 아, 바람이 좀 부는데요. 오후에 음, 배를 한번 주행하는 여-, 영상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잠시 후에 배에서 뵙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백호사장입니다. 아, 오늘 와이에프알 이십칠 보트 시운전하러 잠깐 나왔습니다. 아, 지금 한참 달리고 있는데요. 아, 제부도까지 이파도까지 나왔다가 다시 복귀하는 어, 모습입니다. 어, 엔진이 거의 몇 시간 안 사용했고 선체가 길다 보니까 어, 출력량하고 파도로 넘어가는 그, 그 다음에 직실성 뭐 이런 부분들이 상당히 밸런스 있게 잘 달립니다. 와이에프알 이십칠은 저도 어, 이 배를 보기만 했지 처음 타보는 거거든요. 아, 근데요, 아, 기가 막히네요. 네. 사천이백 알피엠에 거의 뭐 한 사십오 킬로미터, 육십육 킬로미터, 사십육 킬로미터, 사십오 킬로미터에서 사십육 킬로미터 그 사이가 나오거든요. 출력은 대단히 잘 나옵니다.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복귀하고 있습니다.